머싸야, 우리 팀에 와서 미치도록 일하자. 머싸야?
머싸 없는 거 아님?
챙겨.
머싸 없는 거 아님?
얘 우리 팀이라고 해 그냥.
머싸 머싸 어른이 얘기하는데 대답을 안 해?
이거 템을 제가 먼저 챙길게요.
아니 형이 지금 일하는데 가만히 있네 동생.
아,
그러니까.
템 챙겨 템 챙겨 템 챙겨 템 챙겨.
나한테는 말이야 저러지도 못했어.
뭐 도와줄 거 없나 물어봐야지.
아, 못했지.
나때는 말이야.
저를 항상 졸졸 쫓아다녀요. <laughs>
자, 동방 예지국에서 열심히 해보자 머싸야.
머싸야 너 아버님 팀이야.
아 요즘 참 편해졌네요 아버님.
어. 네가 말하니까 되게 웃기다.
너 진짜 편해 보인다.
하니까 이상해.
네가 편해진 거야 머싸야.
요즘 편하지?
지방이 누나 절로 가.
안녕하세요. 저는 셀룰라이트예요.
그거 아니야. 지방방송이라고 지방방송.
아 그래요? 아, 아 오케이 오케이.
미친놈. 아 네가 그러면 내가 혼난다니까 다현 누나한테.
아버님 왜 뒤져가세요?
죽을 뻔했어.
안녕하세요. 셀룰라이트예요.
막내야 그러면 안 되겠지?
안녕하세요. 저는 엠씨 마카리.
그러면 안 되겠지.
아 뭐 일찍 태어난 게 벼슬인가 보네. 아 장유유서가 말이야. 응? 젊은 것들은.
민준아 혹시 너 패신이 나만 졸졸 따라다니지 말고 뭘 해야겠지?
네. 아니 템을 네가 다 먹었으니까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겠지.
미리미리 챙겼어야겠지?
형이 다 챙겼.
네? 오케이.
나무 캐왔어.
잘하셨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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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집에 침대 깔아놨으니까. 응?
아버님 구십육이 뭐예요? 구십사?
저 미친놈이 아. 저거 말할 줄 알았어. 저거 그래서 내가 비번이라고 옆에다 친 거야. 저 일부러 말할 줄 알고 내가 저 비밀 비번 뒤늦게 쳤거든? 저거
무슨 생각이 그냥.
어, 아, 나도 아닌가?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
동민이 형 꼰대네요.
오, 나, 나, 나 이거
저 이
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
형, 저 이 통화에서 같이 숨쉬기 힘드네요.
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
이게 나오네.
아, 나 꼰대요?
아니 미친, 이게 정상적인겨? 이게 나만 이상한 거야?
기다려보세요.
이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네.
네.
아니 진짜 이게 세상이 망하려고 하나? 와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머리 머리로 진짜.
굉장히 꼰대 같았어요.
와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지구 멸망인가 이거? 와 진짜 이해가 안 돼. 비밀번호 쳐말해가지고 내 그럴 줄 알았다 꼰대라는 게 이게? 그래서 황인준 어딨냐고!
나무 캐고 있겠지?
그때는 아, 상상도 못하는 말이지.
아,
이 장유유서가 미쳐 돌아가고 있어.
내 머리로 이해가
아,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인데 말이야. 들을 줄을 몰라.
나 때는 그냥 어른이 말하면 꼭 참고 듣고 있었어. 한마디를 안 줘요, 한마디를.
미쳤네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요.
나 집에 침대 깔아놨으니까. 응?
내가 너 그럴 줄 알아.
아, 아니 진짜 이게 아, 이.